맏언니의 사진인데, 자, 이 사진 어떤 사진이죠?
어, 이 사진은 저희 프로모션 사진 촬영할 때 사진인데요. 대기실에서 꾸라 언니가 혼자 사진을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채원 언니가 찰싹 옆에 붙어서 같이 찍은 기억이 납니다.
<laughs> 일단 세 분 다 표정 부자입니다. 네, 각자 다른 표정을 짓고 계신데 이 표정 오늘 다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카메라 보고. 네.
어, 해볼까요?
네, 네, 셋이. 자, 우리 팬분들을 향해서 보시고 거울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네, 셋. 자, 왼쪽도, 왼쪽도 한번. 그대로 왼쪽. 네. 자, 그대로 오른쪽. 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네. <laughs> 자, 이 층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층. <laughs> 이 층 왼쪽도 한번 살짝 바라볼까요? 네, 아주 잘 보입니다, 여러분. 자, 오른쪽도 있습니다. 위층 오른쪽. 아, 자, 이렇게 유닛도 만나봤고, 그런데 사실 저희가 또 단체 사진 좋아하잖아요.